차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차입니다. 제가 오늘은 약간 신입 여사원 같은 룩을 입고 약간 신입 여사원이 사회초년생으로서 어떤 차를 탈까, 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소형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래서 또 신형이 나왔길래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코나가 신형으로 나오면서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약간 그랜저의 앞태를 많이 닮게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어서 나왔는데요. 전 세대는 이렇게 코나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생겼었는데 지금 코나는 이렇게 약간 네모나게 이렇게 좀 앞방이 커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전장 전폭 모두 좀 많이 커졌더라고요. 그래서 어, 실내 공간도 좀 이따 타봐야 알겠지만 상당히 공간이 넓어진 거에 대해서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 점 영 가솔린이 점 육 터보보다 <laughs> 출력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 사게 된다면 점 육 터보를 살 것 같고요. 백구십팔 마력인데 이 백구십팔 마력이면 사 컴보는 좀 따겠네요.
심과장 사컴보 그냥 따.
<laughs> 뭐 그 정도면 나쁘지 않은 출력입니다. 그리고 뭐 디자인적으로 뭐 바뀐 거, 뭐 skid plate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변했어요. 이렇게 좀 더 입체감 있고 조금 더 현대적이고 모던하게 바뀐 것 같아요. 외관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많이 없어요. 근데 호냐 불호냐만 따져봤을 때는 저는 그래도 좀 호예요. 전에 나왔던 모델들에 비해선. 그리고 옆 라인도 상당히 더 깔쌈해졌어요. 이게 전 세대 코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요런 모양으로 이글루 있죠? <laughs> 이글루 모양으로 생겼었거든요. 근데 지금 코나는 확실히 조금 길어져서 그런지 옆 라인이 확실히 오! 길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예전 코나는 그냥 이글루 딱 옆 모양 있잖아요. 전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손잡이 같은 것도 굉장히 깔쌈하게 디자인 깔쌈하죠? 이렇게.
아.
자, 이제 후면부를 보시면은요, 후면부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 옛날 코나도 이렇게 뒤에 테일 램프가 이어져 있지 않았는데 이제 Seamless Horizon이라고 이제 또 현대 패밀리 룩을 갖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자동이에요. 옛날에 코나는 이런 거 없었잖아요. 딱 소형 에스유브이의 공간이에요. 딱 진짜 소형 에스유브이 열면은 딱 있을 법한 그럴 만한 공간이 나와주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게 니로에도 있는 건데 이게 트렁크를 빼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잖아요. 그런 공간을 조금 더 위로 많이 쓸 수 있어요. 이런 게 좀 장점입니다. 그리고 트렁크에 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트렁크 공간감을 직접 확인해 주세요 이런 분들이 많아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가로로 길이 한번 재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그랜저 탔을 때 그랜저 되게 넓다고 했잖아요. 근데 발끝 포인 하면 닿아요. <laughs> 이 정도? 누웠을 때는 어? 차박 불가능? 제가 키가 되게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차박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음.
아니지. 앞에 의자를 밀면 되잖아.
그치, 앞에 의자 밀고.
아. 아. 자, 이렇게 이 열에 탑승을 해봤는데
자, 이거 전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뒤에 좌석이 얼마나 넓어졌어? 뭔 소리야? <laughs> 휠베이스가 좀 길어졌거든, 전 모델보다. 근데 이게 체감이 돼?
음. 확실히 좀 체감이 되는 것 같기는 한 게 전에 모델을 탔을 때는 이게 천장이 조금 더 많이 낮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건 확실히 이게 휠 베이스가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앉아있을 때 헤드룸의 공간은 확실히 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시트도 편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여기 이제 이 열 armrest를 열면은 이렇게 커피도 두 개 정도를 넣을 수가 있고요. 이게 reclining 기능이 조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 넘어갑니다. 그러면 요 정도에서 되게 편안하게 장거리에도 무리 없게 갈 수 있는 거죠. 이게 reclining이 되고 안 되고 차이는 상당히 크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열에 C타입 되어 있는데 C타입으로 요즘 다 바뀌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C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선택 옵션으로 이렇게 형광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박음질 같은 것도 젊은 분들한테는 포인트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모닝에도 딱 이렇게 생긴 딱 이런 포인트 들어가고 하는 옵션이 있거든요. 그거 생각이 제일 먼저 나가지고 젊은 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인테리어 옵션이네요. 열선도 삼 단계로 이렇게 있고 딱 진짜 기본기에 충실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운전석으로 넘어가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아.
자, 그리고 탑승을 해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핸들을 딱 보시면은 뭐가 없잖아요. 현대마크가 빠졌어요. 그랜저처럼. 확실히 그랜저를 생각해보면 이 핸들이 나은 것 같기는 하고요. 여기 핸들도 되게 조그만하고 그립감 좋게 살짝 그 페라리 알죠? 이런 말 하면 욕먹을라나?
페라리, 페라리요?
<laughs> 각져 있는,
여기가.
음, 밑에가 살짝.
그러니까 페라리 핸들 같다는 게 아니고 라인 자체가 페라리 라인 같이 이렇게 빠-, 빠져가지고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요.
아, 어, 오케이, 인정. 인정.
그리고 신형 인포테인먼트 이게 딱 이어져가지고 좋게 잘 나와 있어요. 이게 씨씨엔씨라고 하네요. 음, 무슨 약자예요?
뭐 코나 코나 나이스 코나.
<laughs> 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어, 뭐 사실 실내는 진짜 딱 기본에 충실하고 운전하기 좋게 돼 있어가지고 설명할 게 많이 없는데, 어, paddle shift도 있네요. 근데 기어가 칼럼식 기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엔진 브레이크를 못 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paddle shift라도 있어야 돼요, 솔직히. 오, 여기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이게 모든 게 좀 그랜저랑은 다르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버튼식이 더 좋거든요. 저는 물리를 좋아합니다. 오, 이거 되게 신기해요, 여러분. 서치 이거 버튼이 생겼어요.
그러면은 검색.
누르면은 오, 대박 신기해. 오, 이런 기능까지 생겼고요. 드라이브 모드 한눈에 보기에도 잘 보이죠? 오! 저의 단점 아닌 단점이 있는데 차를 타보면은 그 차들이 다 사고 싶어요. 지금 오프로드 아닌 오프로드를 하고 있는데 승차감이 좋고요. 에스유브이답게 오프로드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응.
이거 천천히 이 착하네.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비상깜빡이.
비상 깜빡이도 이제 바로 오는 위치.
음.
잘 킬 수 있게.
네, 잘 보이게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근데 이 노란색이 보다 보니까 좀 친환경차 같고 전기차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처음에는 탔을 때 형광색이 ambient인 줄 알았다?
음.
근데 ambient가 어디 있냐면 문팍 앞에 저 조그만한 수납 공간 있지?
오호호. 응. 응.
거기 있어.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그지, 이게 옛날에 캐스퍼에서 봤던 그런 잠깐 약간 약간 핸드폰이나 지갑 올릴 수 있는
응. 응. 이거 근데 안 쓸 것 같지만 상당히 유용하다?
어, 상당히 유용하지.
그리고 승차감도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게 차선 유지 기능도 있네요.
있어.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킬 수 있어요. 그러면 차선 유지를 이렇게 해주거든요. 오, 코나도 이렇게 카메라가 생겨가지고 들어갈 때 이렇게 카메라가 켜지네요. 이게 확실히 금액이 삼백만 원이 추가가 된 만큼 어, 그만큼 옵션이 많아지고 편의사항들이 많아져서 더 타기가 편리해진 것 같아요. 원래 내가 좀 독설가거든. <laughs> 이번 코나도 솔직히 나는 별로일 줄 알았거든요. 괜찮은 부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금액적인 부분도 요즘에 차량들이 반도체 가격이 오르면서 다 오르고 있잖아요. 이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아, 이게 흡음 타이어가 들어갔구나. 이게 확실히 삼백만 원이 괜히 오른 게 아니네. 이게 진짜 가격이 왜 오른지 모를 그런 차들 많거든요. 확실히 돈 오른 값을 하네요. 그리고 여기 공간도 그랜저랑 마찬가지로 팝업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컵홀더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접어놓으면은 뭐 여기 오만 거 다 넣을 수 있잖아요. 승차감 편하고 좋은데요? 음, 진짜 이게 승차감 면에선 이로 말할 게 없고 부드럽게 잘 나가고 엔진 소음이 없어요. 점 오, 점 육 이런 거 타면은 이제 알피엠이 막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가면서 나는 그 소리가 말로 표현도 못합니다. 근데 이 차는 내가 지금 많이 안 달려서 그런지는 몰라도 진짜 확실히 조용하고 정숙한 것 같아요. 노멀일 때도 알피엠을 확 쓴다 쳤을 때도 어, 이 소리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했을 때 오, 모드 변화가 이렇게 딱딱딱딱 있어주네요. 확실히. 코너링 음, 나쁘지 않고.
근데 물이 좀 있네요. 내려서 마무리해볼게요.
아.
이 코나를 리뷰를 해봤고요. 제가 사회초년생인데 이제 승진을 했다. 그럼 나에게 주는 보상으로서 코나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는 차량 같습니다.
Shining through my eyes.
잡아!
The world is crying out for your love.
오! 오!
We're screaming for your help, but Lord, we need you. We need you. The world is turning to a fireplace. The world is tearing down into the night.